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지인입니다. 오늘은 비슈케크에서 촐폰아타라는 지역으로 넘어갈 건데 이시콜 호수가 지구의 눈이라고 불려요. 그래서 그걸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촐폰아타 버스 티켓은 사백 솜으로 픽스된 가격이거든요. 하나로 육천 원 정도 합니다. 여기 마슈루카 특징이 시간대가 정해져 있지 않고 사람이 꽉 차야 그때 출발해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아홉 시에 도착해도 뭐 한 시간 기다릴 수 있고 두 시간 기다릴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지나가면서 봤는데 사람들이 좀 많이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안 기다리고 금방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촐폰아타, 촐폰아타. 여기 비슈케크에서 촐폰아타는 한 네 시간 정도 걸린대요. 아홉 시 반이니까 이 상태로 가면 두 시 안에 도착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키르기스스탄 버스 특징이 엄청 큰 대형 버스가 아닌 이상 에어컨을 안 틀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 마슈루카도 에어컨이 없어요. 이거 하나만 의지해서 가야 합니다. 근데 아직 출발도 안 했는데 벌써 덥네요. 촐폰아타에서 내려서 지금 숙소까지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 마슈루카 그 기사님한테 내려달라고 직접 말을 해야 하는지 모르고 계속 달리다가 놓쳤어요. 그래서 십칠 분 걸어야 합니다. 근데 약간 지금 다행히 지금 성수기 같아요. 성수기. 왜냐면 제가 알기로 칠, 팔월 달에 여기가 성수기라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유월 중순이어서 이 성수기인가 긴가 민가 했는데 식당도 여름 식당도 많고 사람도 많네요. 다행히. 호수는 또 물 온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숙소 도착했습니다. 어우, 짐 좀 정리하고 밥 좀 먹으러 나가겠어. Здравствуйте. 번역기를 또 돌려야 할 시간이 왔구만. 엥? 뭐야? 영어다. 다행이다. 여기가 휴양지라서 외국인들도 많이 와서 영어 메뉴판이 있나 봐. 라그만, 이거는 뭐 버섯 감자 튀긴 겁니다. 이 라그만이 대체적으로 면이 안 익은 식감인가 봐요. 짜고. 음, 감자 엄청 얇게 해갖고 맛있다. 이게 버섯이야?
버섯인데 고기 같아, 지인아.
음, 버섯 같아.
그래.
중앙아시아에서 와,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음식 세 개 시켜서 육백오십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 부가세가 십오 퍼센트니까 칠백사십칠 점 오가 나왔네요. 하나로 약 만 천이백 원 정도인데 여기가 휴양지여서 좀 비싼 편이긴 한데 뭐 따지면 싸긴 싼 편이죠. 제가 옷 갈아입고 원래는 이십 킬로미터 호수로 가려 했는데 날씨가 춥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차로 팔 분 거리에 스파가 있다 해서 몸 지지러 갑니다. 근데 여기 출포나타는 따로 택시, 얀덱스 이런 앱이 없어서 그냥 주인 아주머니한테 물어보니까 가서 이렇게 손을 흔들어서 택시를 잡으래요. 거의 히치하이킹 느낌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 어, 왔다 왔다! 바로, 바로 잡혔어.
너가 진짜 보여줘.
А, Акбермет.
예, 예.
Сколько?
three hundred.
오케이, bye. 와, 이거 아줌마가 이백 원이면 산다 했는데. 어, 뭐야? 잠깐만. Здравствуйте. Сколько?
Fifty, fifty.
Fifty?
Yeah.
오케이, thank you. 오, 삼백에서 갑자기 오십으로 줄었어요. 그 첫 차 탔으면 사천오백 원인데 지금 이거 두 번째 잡아서 칠백오십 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몇 배나 줄인 거야? 응? Спасибо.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가야 할 곳을 지나쳐갖고 지금 이거 다시 지도 보니까 그냥 내려서 걸어가라 해갖고 차에 떨궈졌습니다. 일단 돈 안 받는다 해서 오케이 했는데 여기, 여기서 또 차 잡아야 할 것 같아요. 차가 안 와갖고 이러다가 사십 분 걸어가게 생겼네. <laughs> 재밌는데 이게 여행의 묘미지, 묘미. 차가 일도 없죠? <laughs> 어쩌지?
안 멈춰주네.
이거 맞아?
Интермедиада бар.
이렇게 흔들면서 가다 보면 차가 멈춰주겠죠. 어. Сколько? Сколько стоит?
Тартып атат өзүлөрүнө.
어, 이 택시가 이렇게 차 서줄 기미가 안 보여서 그냥 이백 주고 택시 타기로 했습니다.
Буларды эми Instagram аркы аркы метке таштай кетеличи же.
어, 뭐야 이 사람들. 어, 좋은데?
어, 어디 가볼까?
근데 여기가 지금 풀장이 다섯 개가 있는데 하나만 냉탕이에요, 냉탕. 한번 발 먼저 담가 보겠습니다. 오, 오, 따뜻해, 따뜻해. 오, 오. 안에 들어가니까 따, 뜨겁네. 오, 따뜻하다, 따뜻해.
야, 너무 귀엽게 생겼다. 안녕.
Здравствуйте. <laughs> 부끄럼다네.
진짜 귀엽다.
와, 따뜻하다. 어, 배영해볼게요. 뭐, 와, 짜!
에? 진짜로?
아, 진짜 짜, 이거. 소금물이야, 소금물. <laughs> 와! 와, 대박이다, 쟤네. 여기서 좀 찜질하다가 뭔가 시간 궁금해서 그냥 물어봤는데 일곱 시 오십이 분이네요. 저희 여덟 시 구 분까지 나가야 하는데 <laughs> 빨리 쉬, 쉬지는 못하고 빨리 옷 갈아입고 나가야겠다. 와, 시간 도둑 맞았다. 허겁지겁 옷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어떻게 집을 가야 하나.
걸어가면 한 시간이야, 신아.
그럼 한 시간이야?
응.
Здравствуйте.
Петровская пристань деген каерде эле? Петровский пристань деген каерде эле? На Дуагиски.
Сколько стоит?
Сколько стоит?
триста. На Дуагиске вас понял.
삼백? 아, 너무 비싼데, 삼백?
триста.
지금 나오는 가족분들 많은데 부탁을 해보든가 해야겠다.
Баягы барашек бар го, ошонун тушунда парк бар го. Триста.
아,
Окей? Или no?
예, 예, no, no.
No? А, жок, кымбат дейт. Сколько?
음, 이백 할까?
응?
А, эки жүз берем дейт. Окей, говорит.
오케이.
До Чолпон Ата ошо немесине жеткирип коебуз да, туристтер экен, уят. Окей.
오케이, спасибо. 아, 그래도 그 아저씨가 아, 이렇게 말해주는 덕분에 편하게 차 타고 왔습니다. 아, 오늘 하루 뭐 한 건 없지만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고 좀 여행다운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다음에 만나요.